안녕하십니까, 원지입니다. 오늘은 세나 이벤트 쿠폰을 준비했는데요. 제가 이렇게 세나를 이렇게 뽑아가지고 했습니다. 세나. 그 다음에 오랜만에 하는 거죠. 카메라 버전. 카메라. 세나 이런 거 돼 있는데 저 근처 문방구에서 450원 주고 샀고요. 두 개로 해가지고 두 개로 사가지고 900원 주고 샀습니다. 이게 하나는 다음 끼고 하나는 다음 끼가 아닌데요. 이게 다음 끼구나. 이게. 다음 끼는 이거고요. 다음 끼. 세나 이벤트 쿠폰. 초점 잘 맞춘다. 초점아. 루비, 뭐 이런 거 다, 이런 거 돼 있고요. 이건 지금 필요 없고요, 이제. <clears throat> 필요 없고요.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, 이게 지금 못 믿을 것 같아서, 이 가려놔야 돼요, 일단은. 왜냐면 이게 세나 이벤트 쿠폰은 제가 뽑았는데, 다른 사람들이 보면 저거 불행이니까, 이거는 제가 아는 친구나 그런, 세나를 하는 분들에게만 이벤트로 드릴 거예요. 근데 이벤트가 뭘로 할 거냐면, 뭐로 하지? 뭐로 해야 되지? 아, 못 믿을 것 같아서 이렇게 살짝만, 살짝만, 그죠? 제가 몇 학년인지 맞히기. 댓글에다가 만약에 제 학년을 맞히면 이 이벤트 쿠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벤트 쿠폰 짜짜짜 보여드리면 제가 손해니까. 그럼 바이바이. 구독과 추천 많이 눌러주세요. 이벤트도 많이 해주세요. 뻥뻥.